오케이?
바로 지가 나갔대.
사십 초가 하구나.
어, 땡기는 거야.
이십 초네요.
프리. 땡. 어. 밟아.
영웅이는 이제 준비 안 돼요.
페달 밟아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이 친구 공익은 되는 거잖아, 영웅이. 그런 식으로 맨날 하지 않아?
뭐 하는 거야?
아니 근데 지가 그 공
아,
이십 초를 천천히 돌리고
달라고 해야
네, 아,
사십 초를 땡기라고요, 아저씨.
가려고 한다던데? 공익.
네네네네네.
팀으로 가서.
뭔지 알았어요.
아, 뭐 한두 번 하세요?
아, 아니요.
아니, 공익.
아 근데 공이 쉽지 않을 건데 공이 뺄 수 있는
아,
땡겨.
그게 웬만한 건 다 없겠다. 지 그 그때 제 친구 있잖아요, 용훈이.
어.
아, 이제 돌려.
얘도 만약에
이제 땡기는 거야? 인지? 이십 초?
해야 돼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어떻게 하는 거야?
아,
천, 천천히, 천천히. 어차피 네 지금 무게가 가볍잖아.
나 뺄 것 같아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천천히 돌리라고.
근데 아니 공이 이제 다 됐죠 이제.
걔 어떻게 보면 얼마 안 남은 거잖아. 나이가 어떻게 보면 지금 스물일곱인데 다 된 거잖아.
이, 일, 땡겨.
아무튼 내년에는 이제 내년에는 무조건 가야 돼 이제. 근데 얘는 이제 계고에서도 공익으로 이제 티오는 내긴 한데 공익이 나야 돼.
쭉 땡겨.
돼야지, 지가 나야지.
어,
너 어디 뭐 어디 뭐 아픈 데도 없어? 아픈 데 없어?
너한테 가벼운 거 같다.
아, 아니요, 무거워요.
빨리 해, 빨리, 빨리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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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이게 나올 만한 남자야.
뭐해?
아,
풀면 안 되지, 네가.
나는 정도.
힘 풀면 안 되지.
근데 다 그 그 친구도 웬만하면 다 태호 알던데.
땡겨!
어, 태호 알아?
어, 나 유명해가지고.
더 땡겨, 더 땡겨, 더 땡겨.
어,
더 땡겨, 더 땡겨.
어, 태호 유명해, 유명했대 옛날에.
다, 다 알아요.
괴물로.
뭐 잡아?
어, 어, 엄청 튀었을 거 아니야.
오케이, 그만.
아니 근데 그 지, 지훈이 지훈이 처음 했을 때, 그 그냥 때리면
자, 이제 여유, 여유. 천천히 돌려, 천천히 돌려, 돌려. 지금 돌려. 계속 돌려, 계속 돌려.
응.
계속 돌려, 계속 돌려.
어,
야, 이거 너무 천천히인데? 빨리 돌려.
아이고,
뭘 아이고야.
경기 끝나면 한 명당 돈이 얼마 정도 들까?
아니,
뭐가 아니야.
사우나 비용. 다, 차비 다 포함하면.
합이 뭐 서울 거는 지- 지하철이나 뭐 그런 거 타고 삼천 천 원?
자, ready go!
몇 초라고요, 이게?
사십 초요.
네, 그, 그, 그 정도 사우나고
야, 더 빠르게 쳐, 더 빠르게.
근데
막 쳐! 막 밟아, 밟아, 밟아.
십만 원이면 뭐 하나?
밟아, 쭉쭉쭉쭉쭉쭉쭉쭉쭉.
아니, 안 뛴다.
그렇지, 좋아, 좋아.
안 하고.
그런 거 아니죠.
밥값, 사우나, 차비,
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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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
무조건 십만 원.
몇 명 오지 걔네가?
십 초 남았어.
한 열여덟 명 오지?
쭉쭉쭉 쳐.
스무 명?
근데 그
바로 힘 풀지 마. 그만. 천천히 풀어, 풀어, 천천히. 그렇지.
예, 어.
빨리 해, 빨리. 아, 너무 천천히잖아.
한 번 우리 몇 개냐?
사이클 한 번, 한두 번, 너 한두 번 타봤어?
열, 열둘, 열세 개나?
아니야.
하체 힘 빡 주고 여기, 여기, 그래, 여기 힘 빵빵하게 들어가잖아.
일 년 몇 개냐?
실력이 키웠는데 제가 선생님이
고! 쳐, 쳐, 쳐. 밟고 쳐.
코로나 이 학년
더 빠르게 쳤어야지.
할 때마다 오만 원 너무 적지 않아?
일 학년은 안 해도 되는데.
이거 할 때마다 오만 원 너무 적지 않아?
더 빠르게 쳐, 더 빠르게 쳐, 더 빠르게 쳐.
안 가면 십만 원
응.
그러니까 선생님 소리가 너무 아파.
넉넉하게 받아야겠죠.
어?
소리가 너무 아파.
그러니까 이거 지금 크게 계산해서 일 년 만약에 한 명당 십만 원을 치면은 이백이잖아.
아, 어쩔 수 없어. 원래 다 그래. 멈추지 마, 자꾸. 쳐, 더 쳐, 더 밟아, 밟아, 계속 밟아, 계속, 계속 쭉, 쭉, 쭉.
천 명이 오는 사람이 이백.
오 초, 오 초, 오 초, 오 초.
이천만 원 생각하면 일 년. 일 년에 이천.
자, 그만. 다시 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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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일 년에 이천.
천천히, 천천히 돌려, 돌려, 돌려. 또 막세트 할 거야.
오만 원을 벌으면은 천이백.
십 초, 십 초 뒤에 당기자. 오케이? 오케이? 어, 대답을 하네.
네.
네.
이, 일, 당겨.
천만 원 쓸 수 있어. 그러니까 형이 얘기할까?
쳐, 쳐, 쳐.
애가 일단은 형도 너처럼 초반에 크게 안 주고
그렇지, 그렇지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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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어, 기름 좀.
네.
일단 우리 팀을 보여주고 애들 성향을 알고 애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하는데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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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애가 좋은 애라서 쓰는 걸 보는 게 엄청 풀어, 풀어, 풀어.
아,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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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해, 계속 해, 계속 해.
그래서 하면은 어, 너무 좋은 친구다.
힘 쭉쭉 주는 거 주라고.
너무 좋다. 하면은 쓰는 거야.
멈추지 말고. 쭉 가, 쭉 가, 쭉 가, 쭉, 쭉.
새끼
더 쳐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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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사는 사는 게 아니고 얘를 보기 때문에 데려가.
십 초 남았어, 십 초 남았어. 그래. 계속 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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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.
그리고 어? 그리고 형이 지금 한 명 더 사이버 쓸 거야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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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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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한 명 더.
오케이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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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다음 주에 화요일 날 나와.
계속 돌려, 계속 돌려, 계속 돌려.
다음 주 화요일 날 나오는 사람이 겹치면
풀지 마, 풀지 마, 완전히 풀지 마. 계속 돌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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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서울에서 오면은 축구야.
이게 좀 발라줘.
네.
어, 계속 돌려, 계속 지금 돌려, 계속.
지금, 지금.
어.
연예축구단 창단을, 창단을 했어요. 어, 근데 안 하고 지금 우리 에프씨 월드컵 하는 데 있잖아. 그거 와가지고 지금 연예축구단 있고 세고 차면서 축구를 좋아하는
이 스폰지가 다 달아서 없어지면 끝난다는 거야?
근데 그 전에 좀 축축하게 해놔야 되는데
근데 내 머릿속에 애가 축구를 좋아하진 않아. 그냥 알기만 아는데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고 완전
됐어?
그 줄넘기 그냥 평소대로 시킬까요?
싫어하는 하고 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뭐 애들 톱도 항상 뭐 토트 빼고 막 오백, 육백 건네.
줄넘기? 그럼 그치. 일단 한시. 어, 천천히.
돌려, 더 천천히 돌려.
이번에 형, 형이 맨유랑 아탈, 아탈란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?
천천히 돌려. 아, 네, 돌려.
맨유가 이기지. 할 것 같으면 이경 조, 조장 이경 같은 거.
에,
야, 야, 후반에 기다려. 후반에 역전해. 기다려. 진짜 우리 역전하더라고.
호날두.
근데 호날두가 챔스는 잘하잖아. 리그 잘하잖아. 컵은 못해도. 와, 형 역시 그러더니 치킨 한 두세 마리 보내더라고.
그만. 내려.
얘 일단 작업 치고, 그러니까 형도 여러 몇 명, 몇, 몇 명을 다 해가지고 좀 더 한 명이 십만 원이면 힘든데 두세 명이 이만 원, 삼만 원, 사만 원 되잖아.
일로 와, 일로 와.
그러면은 애들도 더 많이 와주고.
발 앞에, 한 발 앞에 내밀고.